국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기는 대한민국 대표 정치 전문 플랫폼 한국정치TV입니다. 강민구 더불어민주당 최고위원은 지난 6월 19일 오전에 열린 민주당 최고위원회의에 참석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강민구 최고위원은 더불어민주당의 아버지는 이재명 대표님이십니다. 라는 발언을 했습니다. 이날 강민구 최고위원은 집안의 큰어른으로서 이재명 대표님께서는 총선 직후부터 영남민주당의 발전과 전진에 계속 관심을 가져주셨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것은 자신을 지명직 최고위원으로 뽑아준 이재명 민주당 대표를 향해 감사의 뜻을 나타낸 발언이라고 해석됩니다. 문제는 이 아버지라는 표현이 상식적인 수준을 크게 넘어선 표현일 뿐만 아니라 수많은 해석이 가능하고 심각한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 있다는 점입니다. 아니나 다를까 먼저 국민의힘 쪽에서 강민구 최고위원의 이 발언을 즉각 비판하고 나섰습니다. 우선 오세훈 서울시장이 6월 20일 페이스북에 글을 올렸습니다. 이 글에서 오세훈 시장은 상식적인 사람이라면 당과 본인에게 결국 해가 될 아부성 발언을 즉시 바로잡았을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이재명 대표는 아무것도 하지 않고 있다. 이런 아부 경쟁을 즐기는 것이냐 라고 질타했습니다. 호준석 국민의힘 대변인은 김대중, 노무현 전 대통령과의 절연을 스스로 시인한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김장겸 국민의힘 위원도 조선노동당인 줄 착각했다. 우상화가 시작됐느냐는 반응을 내놓았습니다. 비판은 야권에서도 나왔습니다. 최재성 전 청와대 정무수석은 YTN에 출연해 공적인 자리에서 사적 감정을 과도하게 표현한 건 자질의 문제라고 지적했습니다. 그리고 저런 분을 최고위원으로 임명한 것 자체가 이재명 대표의 정치인에 대한 감별 능력이 의심스러울 정도라고 했습니다. 이 말은 이재명 대표의 정치인에 대한 감별 능력이 매우 의심스럽다는 뜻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한편 민주당 탈당파가 모여있는 새로운 미래의 최성 비대위원은 하늘에 계신 김대중 전 대통령께서 분노하실 것이라고 질타했습니다. 이에 대해 민주당의 한 관계자는 언론은 검찰 애완견이란 이재명 대표의 발언을 몇몇 위원이 감쌌다가 이를 더 키웠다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요즘에는 이재명 대표를 편드는 말이 오히려 이재명 대표를 깎아내리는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한국정치TV는 국내 최초로 탄생한 중립적, 객관적, 과학적, 불편부당한 독립정치 미디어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알림, 자발적인 후원은 채널의 제작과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